예, 안녕하세요. 진짜리얼 법원 경매차입니다. 오늘은 안산법원에 왔습니다. 수원법원의 이제 안산지원이죠. 예, 안산지방법원으로 경매차를 한 대 입찰하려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입찰할 차량은 제네시스 쿠페입니다. 신형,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된 흔히 신쿠비라고 불리는 제네시스 쿠페를 입찰을 하러 왔어요. 이제 조사 영상까지 찍은 제네시스 쿠페인데, 제가 제네시스 쿠페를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합니다. 그전에는 이제 두 대를 한번 몰았었다가 팔았었고, 만약에 이제 이 차를 낙찰 받는다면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제가 제네시스 쿠페를 사게 됩니다. 제네시스 쿠페가 진짜 저한테는 뭐랄까 <laughs> 뭐 그렇게 남들을 보기엔 그렇게 좋은 차는 아니지만 제 기준으로서는 충분히 로망이고 괜찮은 <laughs> 차량이라서 그 나름대로의 그 매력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쿠페가 지금 기준으로 치면 뭐 편의 장비나 뭐 이제 powertrain 성능이 그렇게 막 요즘 차에 비교하면 그렇게 엄청 좋지도 않은데, 그래도 그 추억 보정이 있어서 지금 봐도 제 눈에는 되게 이쁩니다. 신형이든 구형이든 제네시스 쿠페는 너무 이쁘고, 이제 쿠페가 단종이 됐잖아요. 계보가 끊겨갖고 이제 제네시스 쿠페 차량 자체가 이제 희소성이 있고 가치가 좀 높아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오늘 제네시스 쿠페 차량을 입찰을 하려고 왔어요. 차량은 일단 감정가는 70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가가 700만원인데 저는 그 가격에 입찰을 하려고 왔습니다. 딱 시작가에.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제 가격 떨어지는 걸 기다리지 않고 처음 나온 이제 처음 입찰에 이제 참가를 하려고 왔습니다. 감정가, 즉 최저가가 지금 700만원이고 저는 708만원을 썼습니다. 거의 뭐 최저가로 썼는데 혹시라도 누가 한 명, 한두 명 와서 1만원 차이로 떨어지면 되게 속쓰리잖아요. 그래서 딱 700만원으로는 못 쓰고 708만원을 썼습니다. 아마 제네시스 쿠페 오너였던 분들이시나 아니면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 일단 1인 신조 차량이 거의 드뭅니다. 엄청 드물고 만약에 있으면 엄청 레어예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 거의 없죠. 제네시스 쿠페 종특이라고 보면 됩니다. 워낙에 스포츠성을 중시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사고가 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 진짜 엄청 드물어요. 제가 근데 본 차는 앞펜더 하나만 갈았습니다. 앞펜더는 솔직히 그냥 단순 교환이고 그렇게 사고로 보이지도 않아요. 제 <laughs> 기준에는 앞 휀다 하나만 갈아갖고 제 기준에선 거의 그냥 무사고라고 보여집니다. 거의 무사고죠 뭐. 요 보험 이력도 하나인가 있는데 뭐 100만원도 안 돼요. 엄청 경미한 수준이었습니다. 100만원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딱 한 건 있고 경미한 수준이고, 아무튼 그러니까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 아주 드문 사양이 이제 1인 신조랑 무사고 이 두 가지가 엄청 드문데, 지금 오늘 제가 입찰할 차량이 그거 두 가지에 해당되는 차량이에요. 무사고 그리고 1인 신조. 1인 신조이기 때문에 게다가 신형 페이스리프트 된 제네시스 쿠페 2.0이고 S등급, 완전 깡통도 아니에요. 2.0에서는 높은 등급이죠. 그래서 그 차를 입찰을 하려고 왔습니다. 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진짜. 만약에 이 차 낙찰받으면 저는 진짜 잘 탈 겁니다. 제가 팔 생각 없어요. 700만원에 낙찰 받고 잘 타고, 만약에 팔게 될 시점이 오더라도 페이스리프트된 무사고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니까 가치는 당분간은 계속 상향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질 것 같다는 얘기죠. 쿠페 차량이 이제 없어져서 그래요. 단종이 됐고 계보가 끊겨서 제네시스 쿠페에 남아있는 수량이 점점 없어지고 희소성은 높아지기 때문에 이 차량을 입찰을 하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제 입찰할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입찰을 보고 낙찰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제네시스 쿠페 입찰 절차가 다 끝났습니다. 제 제네시스 쿠페 경매 사건이 제일 마지막이라서 제일 끝에 마지막에 이제 개찰을 했고요. 결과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700만원 이제 딱 처음 시작인데, 저 말고 또 누가 입찰을 했을까요?
예, 뚜껑을 까보니까 총 3명이 응찰을 했네요. 입찰을 했습니다. 저 말고도 이제 2명이 그 차의 가치를 알아보시고, 예, 입찰을 한 것 같아요. 저는 내심 저 아니면 또 한 명 이렇게 2명 될 줄 알았는데 총 3명이 입찰을 했네요. 역시 제네시스 쿠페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알아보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3명 했는데 저는 거의 이제 감정가, 첫 감정가에 그냥 최저가에 가까이 썼잖아요. 708만원. 예, 전 당연히 꼴찌 했습니다. <laughs> 꼴찌 했고 2등이 759만 9천원, 9999 이렇게 759, 760만원, 760만원이 뭐 이런 식으로 2등이 되셨고, 낙찰가가 829만원인가 830만원인가 그럴 겁니다. 잠깐 한번 볼게요. 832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안타깝네요. <laughs> 안타까운 게 아니라 아쉽네요. 제네시스 쿠페 만약에 낙찰되면 다시 살 생각에 좀 행복한 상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세 번째로 이제 젠쿠 타서 이제 이 차가 만약에 낙찰되면 진짜 안 팔고 즐겁게 탈 생각만 하고 막 그런 단꿈에 잠시 젖어 있었습니다. 근데 꼴등 해버렸습니다. 의외네요. <laughs> 저 말고도 2명이 이제 또 가격 떨어지는 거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이제 첫 시작가에 입찰을 한 게, 역시 그래도 알아볼 사람들은 알아봅니다. 근데 특이한 점은 이제 저만 개인이고 이제 1등, 2등 하신 분들은 다 상사시더라고요. 상사에서 입찰을 해서 이제 낙찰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매각을 매도할 용도로 이제 사시는 건데 그 이상으로 이제 팔리니까 이제 딜러 상사로 넘어가서 소매가로 넘어가면 얼마로 팔릴지 <laughs> 그것도 궁금하네요. 아무튼 저는 700만원대 신쿱을 몰 생각 단꿈에 젖어 있었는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아쉽네요 진짜. 진짜 기대하고 있었던 차였거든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진짜 너무 좋은 차인데.
저는 이 K5나 이제 당분간 또 몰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예, 아무튼 오늘로서 이제 이걸로써 경매 절차, 경매 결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게 돌아가네요. 아쉽게. 아, 예, 영상 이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